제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여쭙습니다.
누가 저를 해쳐도 자비해야 합니까?
자애를 잃지 말라. 잃으면 곧바로 그릇됨이 일어나느니라. 오늘 그 까닭 여섯을 들으라. 자애는 둘째 화살을 막느니라. 상처 위에 증오를 더하지 말라.
상처 위에 또 찌르는 마음을 멈추면 그 자리에서 덜 아프겠습니다.
남의 행위가 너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게 하라. 자애로 주권을 지키라.
거친 말이 있어도 제 선택으로 마음을 밝힐 수 있겠습니다.
진애는 오염이요 자애는 해독제니라. 자애가 서면 마음이 모이고 모이면 바르게 본다.
제자의 호흡이 잔잔해지고 알아차림이 또렷해집니다.
원한은 원한을 낳느니라. 자애는 그 고리를 끊는다. 부드러운 마음은 칼날을 무디게 하느니라. 적대심을 부추기지 말고 위태로움을 낮추라. 해탈은 증오의 소멸이다. 그러므로 자애를 닦아 길을 따르라.
부처님, 어떤 시험 앞에서도 자애를 먼저 세우겠습니다.
공감하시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